안녕하세요, 보크티비입니다. 제가 원래 금요일 여섯 시에 생방송을 찍는데 일단 일반 방송은 그냥 시간 남을 때 찍고 이번 주 금요일 여섯 시에 못 찍을 것 같아서 오늘 찍게 됐는데요. 로켓 한 번씩만 부탁할게요. <clears throat> 일단은 무료 상자 가죠. 딸기님 안녕하세요. 음, 골드 상자는 골드로 얻어야겠어. <clears throat> 오늘도 이 대 일을 해볼 텐데 오늘은 물량으로 한번, 첫 판은 물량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 클래시 로얄 게임입니다. 음... 오, 물량인데 팩하늘 뻔. <clears throat> 음... 이건 덱을 잘 못 짜요. 로켓 한 번씩만 부탁할게요. 음. 네, 이렇게 한번 가보죠. <clears throat> 음, 이분 황당하시, 황, 황당하셨을 것 같은데. 음, 저건 줘야겠다. 제가 물량이라서 막을 게 없네요. 음, 그렇지. 인드가 나왔네. <clears throat> 인드가 요즘 엄청 좋던데요. 이게 공격 속도로 따져서는 그래도 공격력도 백 정도는 달아갖고 예측샷? 아, 지금 비행 공격할 게 없어서 음, 일렉서 좀 낭비해야겠다. <clears throat> 어, 여러분께 말씀드리지만 아무래도 물량은 안 될 것 같네요. 음, 좋네. 그러면 이번엔 제가 쓰는 덱으로 할 건데 <clears throat> 엘릭서가 좀 높아요. 제가 쓰는 덱은. 그래서 덱도 잘 못 맞춰서 제가 페카, 페카에다가 해골군대 넣고 <clears throat> 해골군대 넣으면 프린스 넣고 딱 한 명, 딱 한 유닛은 뭘 넣을까? 됐어. 인페노 타워를 넣죠. 음, 잠시만요. 자, 다시 가보죠. <clears throat> 음, 오늘 한 십 분간만 찍겠습니다. 저번에는 진짜 조금 찍은 것 같은데 그래가지고 페카? <clears throat> 뭐 페카, 마법사 이렇게 해골군대 나올 줄 알고 일단 제가 맞긴 했는데 이러... 아, 저 고블린똥. <clears throat> 저 엘릭서 좀 모아야 되긴 하는데 어? 제가 근데 진짜 덱으로 해도 못해요. <clears throat> 저 타워, 저 킹타워 좀 맞아주고 한 대만, 한 대만, 한 대만 치자. 그렇지. 한 대? 더? 오케이. 칠백 피 깎네, 약. 마법사 넣어주고 해구군대 왔으니까. 베이비 임페로 유인해주죠. 조금만 버티지 못했네. 음, 이건 진 것 같기도 한데. 그 친구는 하고 계시죠? 아, 하고 계시네. <clears throat> 버터플라이 한 대 때려줘. Butterfly, butterfly. 자, 잠시만요. 이렇게 마, 오, 타이밍. 타이밍 대박이었네요. <clears throat> 어, 삼 카 노려야겠다. 가게요? 오케이. 예, 페, 페카도 될 거예요, 지금. 음, 조금 버텨주고. 음, 이거 베이비랑 발키리 있어서 일단 그건 넣으면 안 될 것 같은데. 일단 막아야겠다. 지 베이비 죽어. 아, 맞다. 발키리 있었어? 아, 죽은 줄 알았는데, 발키리? 살아있었구나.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아, 졌다. 바로 다음 판 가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오늘 십 분 안에 크라운 상자 할 수 있으면 좋을 텐데 말이야. 비투비꾸님 안녕하세요. 로켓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. 오, 바바리야? 잠시만. 최소한 버텨주죠. 아, 발키리 있네. 음, 건물 대기신가? 저기 한 명이? 음, 마법사 캐리. 머스크병이네. 머스크병은 해구군대로 처치해줘야죠. 여기, 오케이. 그렇지, 그렇지. 임페가, 잠시만요.
자이언트 이고 저기 가면 타워 부셔지는 거죠, 다. 타워만 부시자, 타워만, 타워만. 어, 무덤? 우리 팀 무덤 있으셔? 바바리안 죽고 임페로 일단 석궁 막아주죠. 오, 감전 사이다. 음, 저 건물은 일단 없어지는 거고, 엘릭서 좀 모을게요. 이거 페카랑 마법사 같이 넣어야지 좋거든요. 음, 저거를 일단 부셔야 되는데. 오, 라바? 라바 공격 무시하시잖아요. 안 되겠다. 지금 저거 안 먹으면 큰일 나요. <clears throat> 일단은 안 되겠다. 페카야, 너가 캐리. 죽, 안 죽네. 음, 오케이. 바로 부셔졌죠? 바로 이제, 음, 무덤 오케이. 저게 다 빨렸죠, 이제. 아, 이거 건물떼기 이래서. <clears throat> 응? 오! 몰랐는데 전혀. 어, 십일 분 삼십 초 됐네요. 오늘은, 오늘은 방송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 그러면 다음 주 금요일 여섯, 오후 여섯 시에 다시 생방으로 찾아오겠습니다. 그럼 모두 안녕.